보겠습니다. 어휴!
어떻게?
계측! 자, 조사님, 아직 몇 센치인지는 내가 재봐야지 알아. 제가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우리 초평집 좌대를 두 번째로 빛내주시는, 사실 오늘 아침 허리급이 나왔는데 또 이렇게 큰 놈이 또 나와주니까 너무 또 반갑네요.
네.
안 나오려고 하네. 계측하기 싫은가 봐. 비싼 놈이네. 아, 비싼 놈이네. 아유, 우리 조사님 혹시, 자, 한번 재볼게요. 아유, 비싼 놈입니다. 자, 아주 예쁩니다. 아유, 조사님 32 보이시죠?
네.
32. 아유, 밀기 한번 할까요? 그것도 기념인데. 자, 초평집 좌대에서 누가 할래요?
못 들어.
못 들어?
<laughs>
아유, 빨리 하세요.
똑바로 잡아줄게. 네가 들어.
그래요, 우리.
네가 들어야 그래도 이뻐 보이지.
아, 역시 멋지십니다. 그렇지, 이렇게 또 하는 거. 자, 몇 개 물어볼 거예요.
아, 어떡해.
저기 뭐뭐 물어볼 거냐면 미끼하고 시간하고 찌올림
우와. 어, 빨리 돼야 돼.
8시 반
대답 잘해주세요.
어.
글루텐, 바닐라 글루텐.
<laughs> 자, 조사님 몇 시에 낚았어요?
8시 반이요.
그 다음에 뭘로 나왔어요?
바닐라 글루텐
그 다음에 찌올림이 어땠어요?
쫙 올라왔어요.
보셨구나.
네네네.
오, 이렇게 찍고 쫙 당겼을 때 힘을 많이 썼나요? 얘가 곱게 나왔을 것 같아, 딱 보니까.
네, 곱게 나왔어요.
그래요. 고맙습니다. 한번 방생할까요?
네, 네네.
어차피 32cm 월척이고요. 아주 뽀얗고 이쁩니다. 자, 깃털도 한번 세볼까요? 아유, 엄청 이쁩니다. 자, 한번 우리 어디서 오신 조사님이시죠?
대구요.
대구 조사님께서 월척을 낚으시고, 자, 자연의 품으로 잘 가라 해주십시오.